아직 얼떨떨하고 제 기분을 제가 지금 표현을 못할 만큼 하나님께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감사하고 행복하고 있습니다. 750분의 목사님과 750분의 장로님을 섬기는 것뿐만이 아니고 9,300개 한국교회와 더 나아가 한국교회, 개신교회 모든 교회들을 섬길 수 있는 종합 문서 선교기관으로 한국 장로교 출판사가 발돋움할 수 있도록 헌신의 힘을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상은 AI와 인공지능, 미디어가 대세인 시대가 되었는데 교회가 세상을 뒤쫓아가는 것보다 오히려 세상을 선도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종합 멀티미디어 그룹으로 출판사의 영역을 뛰어넘는 그런 기관으로 성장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되면 물론이거니와 1500 총대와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